예, 안녕하세요. 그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 그 기업 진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업 진단 뭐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고 어, 기존에 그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가 추가로 건설업을 등록할 때 자본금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건설업종뿐만 아니라 어, 뭐 여러 업종이 있습니다. 건설업도 있고 어, 문화재 수리업 뭐 여러 업종이 있는데, 이 업종에 이제 그 면허를 하려면은 이런 기준 자본금을 갖춰야 되는데, 물론 기술자도 갖춰야 되는데, 어, 일단 그 기준 자본금을 갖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면허를 어, 이 자본금이 이제 상당히 압박이 되다 보니까 어, 이 보시면은 건설산업 기본법에서 건설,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에서 그러니까 면허를 두 개 그러니까 할 때, 했을 때는 그 자본금을 에, 원래는 이제 가령 내가 저 이 실내건축공사업을 가령 일, 이제 요 법인을 해가 일억 오천을 갖춰 놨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이제 뭐, 어, 도장공사업 가령 이걸 또 면허를 내려고 하면은 기존에 일억 오천에다가 다시 또 일억 오천을 추가로 뭐 증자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건설업을 기존에 하고 있는데 또 추가로 이렇게 했을 때 또 추가로 일억 오천을 마련하려고 하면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 이제 그랬을 때는 일정 그 일억 오천을 다 안 해도 되도록 그렇게 이제 자본금 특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는 실내 건축공사업에 사용하는 그 필요한 기술자가 어 가령 두 명이라면은 도장공사업에도 가령 기술자가 두 명이 필요하다. 그렇게 했을 때 요 공사업하고 이 공사업하고 중복으로 적용되는 그 기술자 요건이 적용되면은 기술자도 뭐 그렇게 다 안 갖춰도 되는 걸로, 그러니까 중복되는 기술 인력은 어, 추가로 안 해도 되는 걸로 그런 식으로 그 건설산업기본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어, 건설산업기본법에 에, 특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금도 이렇게 보면은 이제 두 개의 업종 중에 가령 어, 아까 요것만 했는데 어, 가령 토, 기존에 토목공사가 있고 이번에 그 석공사 가령 이렇게 하면은 이 두 개 중에 적은 거에 이분의 일을 어, 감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억 오천의 이분의 일이니까 칠천오백만 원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토목공사업이 있는데 이번에 가령 석공사업을 내려고 하면은 칠천오백만 원만 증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의 규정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고, 건설기술자도 뭐 그런 내용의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중요한 거는 이게 그 건설, 이 건설산업기본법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 건설산업기본법이 적용되는 그런, 어, 업종에 한해서만 그게 적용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건설사업자가 했잖아요. 건설사업자가 다른 업종의 건설업 등록을 추가하는, 추가 신청하는 경우, 그때 이렇게 뭐 아까 그 특례 기술자라든지 자본금 특례를 적용한다는 거고, 뭐 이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건설사업자가 또 뭐 이렇게 추가를 하는 경우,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건설사업자에 한해서 적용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건설 사업자가 어떤 건설 사업자를 말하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건설공, 요 이제 요 법의 정의를 보면은 요는 건설, 아까 얘는 시행령이고 요는 기본 건설산업 기본법입니다. 토목, 건축, 산업 설비, 조경, 환경, 그 밖에 명칭과 관계없이 시설물 설치, 유지, 보수, 공사 및 기계 설비나 그 밖에 구조물의 설치, 해체 공사, 요거 요런 업종이 건설산업기본법에서 규정, 건설업으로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만 다음 항목의 어, 공사는 포함하지 않는다. 어, 그럼 공사는 공사인데 어, 건설산업기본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 그런 어, 건설업이 되겠습니다. 전기공사업, 정보통신공사업, 소방시설공사업, 뭐 문화재 수리공사, 이것도 공사인데 어, 건설산업기본법을 적용받지 않는 그런 이제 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건설산업기본법이 적용되는 어, 뭐 공사는 어떤 게 있느냐? 그래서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건설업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업종, 뭐 토목 건축, 그리고 전문 이런 그 저거 있죠. 여기 환경하고 조경, 뭐 준설공사 이런 거는 다 건설산업기본법에 적용을 받는데, 아까 여기처럼 그 소, 소방, 정보통신, 전기공사, 소방, 전기공사, 정보통신 뭐 이런 거는 건설산업기본법을 적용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존에 뭐 전기공사업을 하다가 새로 뭐 실내건축공사업을 내겠다, 뭐 자본금이나 그 기술자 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존에 뭐 안전진단 전문 뭐 토목 관련해서 또는 건축 관련해서 이렇게 면허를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뭐, 어, 뭐 상하수도를 낸다. 그럼 일억 오천을 전액을 그 정지하셔서 이 면허 신청해야 됩니다. 그 아까 이거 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특례는 기존의 건설 사업자에 한해서 기존에 내가 요, 요 카테고리 건설업 요 범위 안에 내가 어, 면허를 가지고 있는 업체가 요 범위 안에 있는 건설공사를 면허를 추가할 때만 적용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그걸 잘 아시가지고 어, 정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 뭐 무조건 그 이게 건설업만 추가하면은 이게 적용 건설업 등록 기준 특례가 적용 어, 된다고 어, 해가지고 뭐 그 특례를 적용해가지고 적은 금액만 정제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 요 기존의 건설업을 영위하고 있는 분들만 그 자본금 특례가 적용되고 기술자 특례, 그 외에 요 건설업 이외에 이 소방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이런 다른 면허 업체들은 적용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특이한 거는 그러니까 건설업자가 아닌 사업자가 둘 이상의 건설업종을 동시에 신청하는 경우는 그 특례가 적용됩니다. 그런데 뭐 둘 이상의 건설업을 동시에 신청하는 경우는 뭐 잘 없겠죠. 아무튼 요 제가 결론을 해놨는데, 어, 어, 기존 면허업체, 기존 면허업체, 요 아까 이거 특례가 적용되는 거는 기존 면허업체가 이제 건설업을 추가로 등록할 텐데, 그 기존 건설업자에 하나의 그 특례가 적용된다. 그리고 타면허 이런 거는 어, 해당 사항이 없다. 음, 그리고 건설업을 어, 그 비면허 업체, 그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라도 어, 동시에 두 개를 신청하는 경우는 가능하다. 그런 내용을 설명드립니다. 아, 예, 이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예, 감사합니다.